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람이 그 먹는 음식이 그대로 또 몸의 에너지가 되니까요. 이게 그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다만 그 우리는 어차피 그 먹는 것 기왕이면 또 돈복이 터지고 또 재수 있는 그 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방법으로 식단을 우리가 좀 고려할 필요는 있겠죠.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영양가뿐만 아니라 또 식단으로부터 돈복이라는 또 재수까지 또 충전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. 물론 그 어디까지나 또 이런 그 바탕에는 오행적인 그 시각에서의 대입이기 때문에 또 오행의 그런 원리에 무감각하신 그런 분들에겐 또 아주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도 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답답하게 또 안 풀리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요. 또 이런 그 시도를 통해서 그 사람이 그 운을 그 전환을 시키는 그 계기로 삼았다면 그건 또 그 사람에겐 아주 그 좋은 또 선한 그 영향을 준 그런 정보로서 가치가 있는 거죠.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꼭 필요한 그 누군가를 또 만족을 시켰다면 또 그런 효과를 줬다면 그게 또 그 사람에게는 그 화타의 그 처방이 되는 거죠. 금요일에 그래서 꼭 우리가 맑은 그 콩나물국 끓여놓고요. 또 붉은 그 실고추가 살짝 그 떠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오행에서 그 금생수라고 하는 아주 그 금전운과 상승 효과를 주는 멋진 그 풍수 식단을 만든 그런 셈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런 그 풍수 방법 많이 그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운이라고 하는 건 아주 간발의 차이입니다. 너무 그 사소한 그 찰나에 또 운이 아주 크게 달라지는데요. 오십여 년 전에 그 한강이 보이는 그 아파트를 낙찰받기 위해서 그 줄을 길게 서 있었던 그 행렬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단지 그날 그 줄선 그 순서 때문에 그때 또 낙찰을 받은 사람, 그리고 그 낙찰받은 사람 바로 그 뒤에 서 있었던 아쉽게 그 행운을 놓쳤던 그 사람의 그 운명은 아마도 크게 그 많이 달라졌을 텐데요. 저런 게 그 행운을 우리에게 몰고 올까라고 우리가 그냥 넘겨왔던 그런 일들에서 또 우리가 모르는 그 큰 대박을 물어다 줄 그 행운의 암시들은 얼마든지 그 숨어 있다는 것이죠. 금요일에 여러분들께서 준비한 그 콩나물국 그리고 그 실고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좋은 일 많이 그 생길 겁니다.